와, 저기서 수영하는 건가 봐. 어, 수영장 냄새나. 음, 진짜 수영장 냄새나요, 여러분. 엄청 설레요. 이거 어릴 때 실내 수영장 다닐 때 막 나던 냄새인데. 두근두근. 물이 엄청 따뜻해요. 좋네요, 따뜻해서. 게살볶음밥 왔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언니 못 먹어요. 초식동물은 못 먹어요. 어땠어? 습지 들어갔다 나오니까. 추워졌어. 여기 물은 차가워?
오늘 날씨가 별로 안 더워가지고.
후덥지근한 날일 줄 알았는데 칠월이라.
그러니까 약간 열대야 계속되고 이런 날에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살짝 추워요. 그래도 자쿠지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자쿠지 물은 되게 따뜻해요. 삼십팔 도?
맛은 어때?
괜찮아. 이거 남은 게 너 거야? 음. 이미 한 입 먹었었어. 식사긴 전에. 나 인스타에 사진 올렸는데 어때? 괜찮아? 여기는 아동용 풀장. 저는 날씨가 좀 추워서 자쿠지에서 놀다 왔어요. 언니 안녕.
어, 되게 밝게 나온다. 너무 좋은데?
카메라의 힘.
저 와인 한 잔 주시겠어요?
아, 와인. 뻔하다, 같이. 와, 얼마 만에 먹는 술인가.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나요? 사진 속에. 오, 잘 나왔는데? 이제 방으로 들어가려고요. 와인이랑 간식거리를 사가지고 갈 거예요. <laughs> 깔깔깔. 저기 간식을 잔뜩 사왔어요. 언니, 뭐해? 나도 세수해줘. 평소에 대화랑 뭔가 다른데? <laughs> 카메라 의식하는 것 같은데?
수영을 무사히 마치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. 저기 위에 수영장 이름이 어반 아일랜드라는 곳이었고요. 내일은 파크뷰에서 식사를 할 겁니다. 여기 야경이 이렇게 보면은, 아, 언니가 지금 프라이버시 때문에 여기 쳐놨는데 내가 다시 걷었네. 저기 남산타워가 보여요. 근데 남산타워가 열두 시가 넘으니까 불을 끄더라고요. 사실 열 시쯤 껐는지 열두 시에 껐는지는 잘 모르겠어. 그냥 한 시쯤 편의점 가니까 저기 꺼져 있었어요. 그쵸? 저 국립극장 뭐 하는 데인 줄 알아?
국립극장 하는데요.
천재인데? 다시 이제 쳐야겠다. 오! 오늘은 화장을 지우고 이제 잠옷을 입고 간식 먹으면서, 맞다! 와인을 안 사왔어.
바보.
<laughs> 와인 먹으려 했는데 와인을 안 사고 간식만 엄청 사왔네? 음료수랑. 근데 어, 언니랑 어차피 와인 잘 안 먹잖아.
응.
됐어? 안 사오길 잘했어.
그래, 술 안 먹으면 되지. 어, 근데 관, 간식은 사왔으니까 됐어.
음. 맞아. 간식 먹고 어차피 술 안 먹어도 텐션 이상하니까 술 먹은 것처럼 얘기할 수 있어. 그리고 언니는 일찍 자겠지.
응, 맞아. 나는 한 두세 시엔 자야지.
어? 세 시, 세 시. 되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언니는 이렇게 한, 한 침대를 사용했어요. 이제 자막, 자매끼리 커다란 퀸 사이즈 침대에서 잤는데 항상 새벽까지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언니는 이렇게 점점 대답이 느려지다가 잠들었어요. 음.
갑자기 왜 그러는데 무섭게.
음.
사실 안 무서워. 갑자기 왜 그러는데 무섭게!
좋은 사운드가 들어갔구만. 이제 밥 먹으러 가자. 저기 호텔 엘리베이터 <laughs> 이렇게 타도 되는 거 맞아?
아니요. 사실 안 돼요.
<laughs> 진짜?
네, 안 돼, 안 돼.
진짜?
사람들이 진짜 이상하게 쳐다볼걸? 뭐야, 이 여자들 미쳤나 봐. 왜 헐벗고 다녀? 이러면서.
그러니까.